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이거는 닐리시나 비 안 맞추려고 이제 안으로 들였어요. 비는 이제 더 이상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이건 크리스마스 분지한 크리스마스도 아주 잘 자라고 있네요. 이건 염자 색이 좀씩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이건 파키피덤. 요거는 마리아 적심한 마리아 화상을 많이 입었어요. 요거는 염자 먼지가 앉아서 물들었던 게 다 빠졌죠. 염자는 뭐 잘 자라요. 항상 이렇게 커졌습니다. 완전히 이 목대 좀 보세요. 완전히 커졌어요. 요거를 햇빛에 바짝 여기다 내놓으면 좋은데 제가 이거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니까 얘를 자꾸 이쪽으로 빼내게 돼요. 한번 빼놓고 또 이쪽으로 바깥으로 바깥 내놓지도 않고 그냥 놔둬가지고 크니까 바퀴가 달려도 귀찮아지는 거죠. <laughs> 아유, 염자가 그래도 이렇게 응달에서도 잘 자라주고 있어요. 엄청나게 이렇게 잘 자라요. 얘는. 여기도 또 분지하네. 뭐 분지해가지고 금방 이렇게 저번에 분지했던 애들 이렇게 큰 거죠. 이렇게 또 이렇게 여기서 또 분지하고 여기 분지한 데서 또 분지를 이렇게, 분지가 아니고 가지치기 하는 거죠. 얘는 여기 가지치기 한 데서 또 이렇게 가지치기 하고, 그래서 얘는 금방 자라는 거예요. 너무 신기해가지고 얘는 이렇게 가지를 치는 거예요. 뭐 순치기 적심 안 해도 저절로 가지치기를 엄청 잘해요. 그래서 얘는 그냥 내버려 둬요. 그냥 이렇게 만져서 이게 말랑하면 물 줄 때 됐네 진짜. 물 한번 주고 그러면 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 애들 한번 볼게요. 이제 우리 다육이들 얘네들은 비를 많이 많이 맞춰서 비를 맞춰서 비 안 맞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것도 까매가지고 보니까 이거는 C 플러스 비를 안 맞춰도 될 것 같아서 이제 비 오는 거는 다 씌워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용월이 다 젖어 가지고 점점 끝에 핑크색으로 변하네요. 이렇게 핑크빛으로 들고 용월도 완전 달라지네요. 이제 다 젖으면서 물이 살짝씩 들고 있어요. 이렇게 예쁘네요. 용월.
요거는 라울. 요것도 저쪽 거보다는 물이 덜 들었는데요. 그냥 노란 빛으로, 노란 빛이에요. 그냥 노란 빛으로 있고요. 요거는 올펫. 올펫이 맞죠? 이거 올펫인지 큐빅인지 생각이 안 나서. 어머나, 웬일이래요. 올펫이 이런 모습으로, 큐빅인가요? 올펫 맞구나, 올펫. 이야, 이름표 있는데도 뭐 이렇게 헷갈리게 그런데요. <laughs> 진짜, 진짜 웃긴다. <laughs> 이름표 버젓이 있는데 뭐 올펫, 큐빅 그렇게 찾고 난리야. 아유, 정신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쁘죠? 큐빅이, 올펫이. 아유, 왜 이래. 여기가 많이 자라나와서 잎장 크기가 여긴 짧은데 엄청 길어요. 길어졌어요. 이렇게. 이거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 올펫의 모습이고요. 분홍용월은 물이 많이 들었죠. 확실히 묵은 애들이라 요거보다는 물이 빨리 들어요. 요게 더 빨리 드는 분홍용월입니다. 같은 분홍용월인데 요건 다 젖어 가지고 엄청 잎장도 짧고 통통하고, 얘가 비교하면은 다른 애 같으죠. 이게 다육이가 다져지는 그 정도에 따라서 완전 다른 얼굴이 돼요. 다육이들은. 그런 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분홍용월이 분홍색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핑크백봉. 핑크백봉이, 여기가 이상하죠. 예. 어머나, 얘도 뽑아봐야 되네. 얘 목대가 벌써 여기가 상했어요. 그죠? 야, 어쩐대요. 빨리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 참, 다육이들이 아주 성한 애들이 없네요. 어쩌면 전체를 물갈이를 해야 되나, 이게 뭐죠? 핑크백봉도 빨리 꺼내서 뽑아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핑크백봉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렇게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는데, 와, 정말 정말 정말, 와, 연봉 얼굴 커진 거 보세요. 대박. <gasps> 세상에. 요거 처음에 요거보다 요거보다 작았었나? 요거 큰 게 요만했나 봐요. 큰 게. 이렇게 컸어요. 얼굴이. 엄청나네요. 비 맞고 애들이 그냥 얼큰이가 됐네요. 전부 다.
와, 그래 예쁘네요. 그래도 연봉의 모습이고요. 요 사파이어는 이런 모습이고요. 요것도 약간 물이 들어가네요. 불그스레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마디바가 색감이 점점점 예쁜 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으로 변하고 있답니다. 마디바의 모습이고요. 파스타치오도 색이 더 들었네요. 오렌지 빛으로 점점 변하고 있어요. 이렇게 파스타치오의 모습이고요. 요거는 수연. 수연이 이제 라인 따라서 물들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물들면은 완전 빨강색인데 얘가 아휴 엄청 딱딱하네요. 수연이. 수연의 모습입니다. 실크베일. 실크베일이 지난주보다는 예뻐졌네요. 라인에 물이 더 들고 색감이 화려해졌어요. 와, 예쁘네요. 초록하고 같이 색감이 드러나니까 굉장히 예뻐요. 실크베일의 모습이고요. 원정 복랑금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그 모습 그대로 있어요. 다행히도. 자구 하나 나오던 거는 그냥 계속 나오고 있고요. 이쁘네요. 색감이 아주 그냥 예뻐요. 요거는 홍페페인데 처음에 여기 조금 타서 여기가 이런 데가 색감이 약간 옅어진 것 같아요. 홍페페의 모습이고요. 요거는 복랑이, 방울복랑. 방울복랑은 하엽이 생기려고 쪼글쪼글하고 별 변화 없어요. 얘도 별 변화 없고요. 별 변화 없이 잘 있고요. 어이구, 여기 예뻐졌네요. 큐피트 색감이 굉장히 진해졌어요. 어이구, 예쁘네요. 예뻐. 큐피트의 모습이고요. 샤프란 블루 물이 더 들었죠, 그때보다. 와, 예쁘네요. 샤프란 블루의 모습입니다. 건강하기만 하면은, 그죠? 요거는 박그림. 박그림도 색감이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걱정인 거죠. 꺼내봐야 되는 핑크백봉이 걱정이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